누구랑? 엄마랑? 김치. 정호도 김치 해야지. 김치.
애지 없어. 도. 도.
데미지가 127이다. 와, 잘 노네. 정호야. 정호야. 생일 축하합니다. 응, 같이 가. 옳지. 김치. 자자.
매형.
메랑.
짜.
응? 임정호 왜 삐졌어?
갈색. 갈색.
갈색.
검정색. 팔.
응.
팔.
<laughs> 이제 정비소로 돌아갈까? 정훈아 여기. 응. 정호도 안녕. 여기 안녕. 정호야. 왜? 눈물 다 고여가지고.
네.
뭐? 메롱.
형우가 못 들어오게 해서 삐졌어? 그치? 정호 안 되지, TV는. 지금 보는 건 안 되지. 왜? 응, 일어나자마자. 응, 안 되지. 응. 누가? 누가? 누가 그랬어? 어? 뭐해?
안 돼.
지금? 아니, 엄마가
너네 너무 차가워.
왜? 왜 울어, 왜? 응? 놀이터? 왜 놀이터?
뭐야?
정호야, 넌 아니야. 정호야, 넌 아니야. 일로 와. 정호 안녕. 손만 들어줘. 정호야, 아니야, 아니야. 손 흔들어줘. 안녕. <laughs>
한 명 빨리 죽여야 돼. 2, 2.
자, 경기와는 뭐 전혀 상관없겠지.
시작.
진짜 잘한다.
하고 30일 식을까?
이거 무기, 이거 무기.
30날 아빠가
이거 싫어.
어, 진짜 크다. 준호가 더 큰 거 같은데?
어.
삼촌 왔네.
상기 오빠 왔어. 상기 오빠.
삼촌 왔네. 삼촌 왔네.
어, 머리 했네?
오빠 상기 오빠 인사 좀 해.
삼촌 왔.
손.
오, 떨어질 것 같아.
아, 저거 떨어질까 봐.
아, 그래서 그런 거야? 아.
뭐?
탕 뭐야?
응?
탕 뭐야?
창문 열었어?
응.
그럼 뭐 해줘?
가봤어.
하는 거야.
어디지?
먹어볼까?
정우가.
응, 정호가 그래.
맛있다.
어, 형아 차례 정호야.
뭐 하는 거야? 내가 알려줄게. 내가 다 알아.
응.
이제 다.
다 먹었어?